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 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2절 말씀. 이 말씀에서 우리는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알 수 있는데 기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의 모습에서 두 가지 교훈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적이 이루어지거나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첫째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걸었을 때는 발이 바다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람 때문에 일어나는 바다 물결을 보았을 때 두려움이 급습하여 그는 바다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순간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NIV 영어 성경에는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즉 예수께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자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눈을 고정시킬 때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고 기도의 응답도 쉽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적이 이루어지거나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둘째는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바다로 뛰어들었을 때 바람이 세게 불어 파도가 일어나니 그에게 두려움이 급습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닷속으로 빠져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큰 문제 앞에서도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기적은 일어날 수 있고 기도의 응답도 쉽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며 어떤 큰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음으로써 기적을 체험하고 또 쉽게 기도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